전원을 켤 때마다 년, 월, 일, 시간까지 매번 다시 설정해줘야 합니다. 기본적인 방수 대책도 없어요. 이 게임칩을 가챠 형식으로 랜덤 뽑기 판매하더라고요. 이런 사악한 새끼들. 안녕하세요, 네다십 화틱입니다. 지난 시간에 국내 최초 컬러 디지몬 게임기 바이탈 브레스 언박싱과 리뷰를 진행해 봤는데요. 이번엔 일주일 정도 실제로 사용해본 실사용 후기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걸어다니면서 걸음수랑 심박수 채우고 어드밴스 미션으로 보스와 대결하고
사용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
버스에서 엔에프씨로 배틀도 하면서 나름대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동안 바이탈 브레스를 즐겨본 결과 디지몬 덕후로서는 재밌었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장점보다는 단점들이 더 크게 느껴진 시간이었습니다. 기대감이 컸었던 만큼 실망감도 더 크게 느껴졌던 것 같네요. 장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컬러로 나왔다. 장점을 다 살펴봤으니 지금부터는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죠. 일단 이 제품은 근본적인 문제점이 있어요. 게임이 되는 스마트워치 컨셉이잖아요. 게임기로서는 기대를 안 해서 비교적 괜찮았는데 정작 시계를 활용하기가 난감합니다. 바이탈 브레스는 걸음수, 심박수를 바탕으로 바이탈 수치를 측정하고 사용자의 생활 패턴에 맞는 다양한 디지몬을 진화시킬 수 있는 완구입니다. 심박수는 센서에 피부가 접촉되어야 하기 때문에 바이탈 브레스를 항상 차고 있지 않으면 감지가 안 됩니다. 문제는 이거예요. 심박수가 측정되지 않으면 오 분마다 지금까지 모아둔 바이탈 수치가 내려갑니다. 원하는 디지몬으로 진화시키려고 바이탈을 올려놨는데 시계를 빼는 순간 수치가 내려가니 억지로 차고 있어야 하죠. 머리 감을 때도 차고 똥 쌀 때도 차고 자유가 없습니다. 심지어 이십사 시간 동안 바이탈이 감지되지 않으면 키우던 디지몬이 사망하는 페널티까지 있습니다. 아니, 운동과 관련된 기기인 만큼 사람에 따라서는 운동할 때만 차고 싶을 수도 있고 게임하다가 손목이 불편해서 잠시 빼놓을 수도 있는 건데 바이탈 수치를 생각하면 계속 차야 하는 무조건적인 강제성을 띠고 있다는 거죠. 진짜 전자발찌를 팔에 차는 거랑 뭐가 다른가 싶더라고요. 잠시 전원을 끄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전원을 끄면 걸었던 걸음수가 전부 초기화되고 년, 월, 일, 시간까지 매번 다시 설정해줘야 합니다. 이게 제일 짜증났어요. 전원을 켤 때마다 시간을 입력하기 위해 다른 시계가 필요해요. 안 차고 있을 때 바이탈 수치가 고정되도록 만들었으면 이런 불편함이 아예 없었을 것 같은데 왜 굳이 손목에 집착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시계의 편의성을 잃은 이상 바이탈 브레스는 컬러 만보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이죠. 디지몬을 작은 화면으로나마 손목에서 볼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좋았지만 강제로 차게 하니까 짜증나더라고요. 그러면 계속 찰 수 있도록 방수 기능이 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바이탈 브레스는 기본적인 방수 대책도 없어요. 벌써부터 수분으로 인한 고장 사례도 올라오고 있죠. 팔목에 닿는 뒷면을 보시면 구멍이 뚫린 스피커가 보이고요. 이 안쪽으로 물은 물론이고 땀도 들어가겠죠. 죽을 운명을 아는지 스피커 구멍을 십자가로 표현했네요. 여름에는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는데 운동을 하다 보면 더우니까 더 땀이 나겠죠. 그리고 우리 십덕들은 체지방량이 많기 때문에 땀이 남들보다 더 난다고. 운동이 필요한 디지몬 팬들을 위해 기획된 만큼 땀이 나는 상황을 당연히 고려해야 하는데 많이 안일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운동을 안 하더라도 머리 감고 세수할 동안 바이탈 브레스를 찰 수가 없는데 그 시간 동안 페널티를 받는 게 말이나 됩니까? 방수를 해주던지 페널티를 없애던지 둘 중 하나를 했어야 한다고 봅니다. 전원 버튼을 통해서도 충분히 수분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라고 만든 기기에 방수가 안 되는 것도 노답인데 땀조차도 막을 수 없는 대책 없는 기기입니다. 저는 방수 방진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만 이렇게 설계가 취약할지는 몰랐어요. 적어도 전원 버튼의 경우 옆에 있는 버튼 둘 중 하나를 오 초 이상 꾹 누르는 걸로 대체하면 안 되는 겁니까? 굳이 전원 버튼을 추가로 만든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앞서 말씀드린 문제점들은 방수를 탑재하거나 페널티를 없앰으로써 시계로서의 기능을 강화하는 방법으로 해결이 가능한데요. 또 다른 방법은 아예 시계의 기능보다 굿즈의 가치에 중점을 두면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신 디지바이스가 컬러로 나왔으면 끝나는 문제예요. 솔직히 스마트워치를 기대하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디지몬을 컬러로 즐길 수 있다는 게 포인트지. 시계로서의 장점이 없는 이상 기존에 발매하던 것처럼 디지바이스로 나왔다면 굿즈로서의 가치도 충분했을 겁니다. 특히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가 새롭게 방영되면서 디지바이스 디자인 또한 변경된 만큼 새로운 시리즈에 맞춰 디지바이스가 컬러로 나왔다 라는 소식이었다면 마케팅 효과도 있지 않겠습니까? 신 디지바이스는 액정도 넓으니까 바이탈 브레스 특유의 좁은 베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었겠네요. 넓은 화면으로 컬러를 즐길 수 있는 게 디지몬 팬들이 가장 원하는 것 아니었을까요? 심지어 바이탈 브레스에 수록되어 있는 신규 디지몬들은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에 등장한 디지몬들이에요. 그럴 거면 왜 굳이 스마트워치로 만들었냐고. 기껏 디지바이스에서 벗어났으면 당연히 사람들은 그동안의 디지몬 게임기와는 차별화된 퀄리티를 기대하죠. 지금까지는 디지바이스의 기술적 한계나 레트로 감성으로 포장 가능했던 것이 굳이 스마트워치로 발매되니까 기대만큼 실망감이 더 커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가관인 건 이 Dim 카드입니다. 바이탈 브레스가 본체라면 Dim 카드는 디지몬을 키울 수 있는 게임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V몬을 키우고 싶으면 V몬 게임칩을, 아구몬을 키우고 싶으면 아구몬 게임칩을 쓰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칩이 일회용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저 살면서 이런 거 처음 봤어요. 게임칩이라는 게 하다가 새 게임칩을 사고 싶으면 되팔 수도 있는 거고 친구한테 잠깐 빌려줄 수도 있는 건데 Dim 카드는 다른 바이탈 브레스의 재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진짜 사용했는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요. 여기서 무슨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중고거래할 때 사기인지 아닌지 판별하기가 힘들겠죠. 바이탈 브레스가 크기가 작다 보니까 닌텐도 스위치처럼 게임칩을 넣을 수 없다는 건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시계로 만들지 말고 공간 넉넉한 신디지바이스에 연동시켜줬으면 되는 거잖아요. 왜 이미 존재하는 게임기를 활용하지 않는 겁니까? 공간도 넓고 컨셉도 잘 맞고 리부트 애니메이션과 직접적인 관련도 있는데 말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 진짜 이번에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테이머즈 이십 주년 기념으로 길몬, 임프몬, 레나몬, 모노드라몬 딤카드가 발매되었는데요. 이 게임칩을 가챠 형식으로 랜덤 뽑기 판매하더라고요. 이런 사악한 새끼들을 봤나. 각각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원하는 디지몬을 뽑기 위해서는 운에 맡겨야 합니다. 심지어 가챠는 전종 다 구매하면 중복 없이 컴플리트라도 할 수 있지, 얘네들은 그런 옵션도 없어요. 원하는 디지몬이 나올 때까지 뽑아야 하는데 당연히 다른 필요 없는 디지몬들도 걸리겠죠. 그러면 중고 거래를 하거나 교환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회용이니까 썼는지 안 썼는지 어떻게 아냐고. 거기다 진화 루트를 보면 죄다 단일 루트예요. 보이는 디지몬으로만 진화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인데 사용자의 생활 패턴에 맞춰 진화한다는 바이탈 브레스의 독창적인 컨셉은 어디 간 겁니까? 영상을 제작하는 도중에 새롭게 발표된 사실인데 딤카드 랜덤 뽑기가 일본 현지에서도 반응이 상당히 안 좋았는지 반다이 측에서 다시는 랜덤 박스 형식으로 딤카드를 판매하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일본이라서 이 정도로 끝난 거지 한국이었으면 너네는 바로 간다며였어. 사소하지만 과장 광고 문제도 있습니다. 바이탈 브레스 광고에서는 분명히 딤카드를 사용해 다른 디지몬들과 대결하며 성장시킨다는 컨셉을 강조했는데 실제로는 혼자서 이렇게 할 수 없다는 모순이 있습니다. 바이탈 브레스는 유저들 간의 배틀이 아닌 이상 혼자서는 다른 딤카드에 들어가 있는 디지몬들과 배틀할 수 없기 때문이죠. 광고니까 과장할 수도 있지. 그렇다면 제품을 판매하기 전에 이런 부분에 대해 충분히 공식적으로 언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디지몬 게임기들이 아무 정보도 공개하지 않고 예약을 받는데 공식 프로모션 비디오에서 묘사한 장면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소비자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기는 힘든 상황이죠. 딤카드를 사용해서 엔에프씨 및 보스 배틀에 돌입하면 해당 딤카드에 수록되어 있는 디지몬 밖에 출현하지 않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육성 중인 성장기 디지몬이 다음에 진화할 성숙기 디지몬과 배틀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겨도 기분이 뭔가 이상합니다. 배틀이 거의 랜덤으로 승패가 갈리기 때문에 성장기 디지몬이 성숙기 디지몬을 이기는 상황이 좀 많이 어색하게 느껴진다고 할까요? 그렇다고 배틀 기능을 아예 안 넣어준 것보다는 괜찮은 선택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벽돌이나 펜들럼 시리즈 같이 오로지 육성보다는 중간에 배틀이 있는 게 뭔가 모험하는 기분이 들기 때문이죠. 단지 적으로 좀 더 다양한 디지몬들이 출연해줬으면 훨씬 재밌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어린이 완구답게 강화 유리가 아닌 아크릴로 구성되어 있어서 액정이 흠집에 굉장히 취약하고 심박수 체크 또한 인식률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초기 불량으로 아예 심박수 체크가 되지 않는 기기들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바이탈 브레스 배송 받으시면 혹시 이상이 있는지 확인부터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딤카드 가챠 보고 와, 반다이가 진짜 팬들을 쥐어짜는구나. 단일 루트를 랜덤 뽑기로 뽑으라니 너무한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